자, 오늘을 말씀드릴 것은, 자, 제가 계속 공부를 해온 사주와 타로를 같이 접목시키고 거기에 별자리의 수비학까지 접목시켜서 사주를 상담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사람이 태어나게 되면 음력 생년월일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양력 생년, 그거를 양력으로 환산을 해서 양력 생년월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양력 생일에다가 음력 생일을 환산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 거기에 시가 있죠. 시가 있어서 음력으로는 그 음력으로 계산을 하면 2시간 단위로 해서 단위가 끊기게 되고, 양력으로는 사실은 점성학에서는 10분, 20분도 굉장히 그 성격을, 그러니까 ascendant라고 해서 성격을 좌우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되기 때문에 점성학에서는 오히려 어느 지역이나 어느 곳에서 태어난 시분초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 제가 접목시키는 상담법은 우선은 사주를 통해서 사주의 내 기둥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제 대운까지 적게 되고, 적고 나서 그리고 사주의 개략적으로 충이나 그리고 합이나 그리고 천간합이나 해나 파나 그런 부분을 또 신살 요소까지 전부 다 파악을 해봅니다. 그리고 사실은 상담을 해 갈수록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수비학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수비학을 보게 되면 우선은 생년과 월과 일을 더해서 나오는 영혼의 수입니다. 자, 그래서 데스티니 숫자라고 합니다. 그게 나와 있고, 그리고 그 달의 영향력을 또한 무시할 수 없다. 그래서 6과 3을 더해서 9가 나오는 이 수를 성격수라고 하고, 그리고 그 날에 태어난 수를 문의 수라고 해서 달의 숫자라고 해서 크게는 요거 세 개로 구분해 볼 수 있고, 또 따라서는 이 이미영이라는 이 이름에 의해서 나오는 사회적인 수라고도 얘기하는데 그 수로 나오는 사회적인 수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장하는 학자들에 따라서는 요 음력의 이 수를 재능수라고 해서 전생에서 이어져 나오는 어떤 수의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수를 전부 다 사실은 접목시켜 계산을 다 해봅니다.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올해의 어떤 수비학적인 숫자를 계산을 해서 제가 올해가 11번입니다. 2018년이. 그 다음에 2019년이 내년에는 12번이 되고 2020년이 13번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 또한 다 참고해서 봅니다. 그래서 닭띠라고 봤을 때 내년에 올과 내년, 그리고 기토일주라고 봤을 때 올과 내년에 어떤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운명상 대운의 어떤 흐름도 우리가 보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영혼의 숫자와 그리고 요 성격수와 그리고 달의 수와 이것은 어쩌면은 이 사주의 기본 골격처럼 이 사람이 가지고 태어난 어떤 영혼의 특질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에 들어와서는 사실은 자신의 어떤 뭔가 성향을 파악하기가 자신에 대해서 묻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숫자들을 통하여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영혼의 숫자하고 성격 수들은 이제 뭐 점성학으로 대입하기도 하고 행성으로 대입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저희들은 타로를 유니버설 웨이트의 타로 카드의 번호의 어떤 기준으로 삼아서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1번이라면 12번이라면 13번에 해가 된다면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 해운에 따라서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선은 또 영혼의 수에다가 성격수를 같이 더하게 되고, 거기에 중요한 것은 개인의 어떤 특정적인 기질을 판단해 주는 것은 쌍둥이 자리가 되는데, 이 쌍둥이 자리는 태어날 때 태양의 위치를 얘기해 주는 것이 별자리가 됩니다. 자, 근데 이 별자리가 태어나고 나서 30년을 주기로 다음에 어떤 궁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성향이 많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내가 쌍둥이 자리지만 요게 게자리를 거쳐서 자, 사자자리로 이어져 왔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은 제가 나이와 비례하면 사자자리의 어떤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고 활동 무대 또한 사자자리가 되게 됩니다. 자, 별자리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하게 되고, 거기에 자, 타로 이 성격수와 이 사주는 전체적인 어떤 운을 읽어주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해의 운과 그리고 대운과 전체적인 것을 접목하면서 얘기를 해주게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타로 카드는 어떻게 상담에 접목을 시켜야 하느냐 하면, 자, 우선은 요렇게 분석하는 것은 저의 공부나 내지는 저의 생각이 좀 많이 포함이 됐다고 봅니다. 자, 그렇게 되고 타로도 마찬가지기는 하나, 자, 타로 카드는 78장의 카드를 통하여 보는 자, 점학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점학이라고 봐서 점학이라고 봐서, 자, 타로는 가장 정확한 것을 자, 6개월이라고 우리가 텍스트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이라고 가정을 하고 어떤 중요한 질문이 있을 때, 자, 그래서 자, 지금이 학업에 대해서 가장 질문이 많은 때입니다. 그래서 자, 수능이나 수능의 학교를 정하는 문제나, 자, 그리고 과를 정하는 문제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자, 질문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영혼의 수라든지 별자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얘들 전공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이쪽이 맞을 것이라는 것을 일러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타로 카드를 통하여 자, 어느 학교와 인연이 있을까는 타로 카드가 더 정확하게 읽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인지라 자, 그 폭이 한정이 되기 때문에 자, 타로 카드를 통하여 이 학교가 좋을까 저 학교가 좋을까, 자, 그렇게 해서 한 서너 군데를 지정을 해서 카드가 메이저 카드라든지 자, 긍정의 카드들이 나오게 되면 자, 그 학교를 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 거기에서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타로와 사주가 만약에 서로 완전히 상이하게, 완전히 판이하게 다른 어떤 결론이 나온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타로를 믿습니다. 왜냐하면 타로는 것은 지금이 이게 이 학교가 인연이 없어 보이는데 타로 카드는 명확하게 그 학교를 지정해 준다면 저는 제가 인간이기 때문에 제가 가진 생각이 혼선이 있을 수 있다고 보고, 타로 카드는 어떤 면에서는 명확하고 정말 긍정적이게 나왔을 때는 그 카드가 옳다고 대답을 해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사주의 긴 안목과 수비학의 숫자와 그리고 타로의 어떤 그러니까 그 시각적인 그리고 점학적인 면을 접목을 시키고, 자, 거기에 요즘에 제가 공부를 하고 있는 pendulum이 있습니다. 자, pendulum의 좋은 점은 뭐냐면 yes or no라는 답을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또는 이제 타로 카드는 기간을 정해서 해야 된다는 어떤 텍스트적인 게 있고, 자, pendulum 같은 거는 pendulum은 기간이 없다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궁극의 질문이라든지, 그러니까 이 얘가 정말로 이 학교와 인연이 있는 걸까, 아니면은 이 과와 인연이 있는 걸까 라는 그런 궁극의 질문을 해보기에는 굉장히 pendulum이 유용합니다. 또는 우리가 연애운을 상담할 때도 사람들이 갈등을 할 때 이 사람과 정말로 인연인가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거기에서 yes or no라는 답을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 또한 pendulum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어쩌면은 정말 사주라는 하나의 도구, 어쩌면은 수비학이라는 도구, 아니라면 타로라는 도구, 또한 별자리라는 도구, 이 많은 도구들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뭘 저렇게 잡다하니 다 쓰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상담이라는 것은 우선은 궁극으로는 우리가 살아있는 이 공부를 하는 이유가, 자, 신의 답을 구하거나 내지는 그 너머의 세상에 대한 어떤 질문이긴 하지만 그 주체는 항상 우리 사람이라는 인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언급한 바가 있는데 가장 이 학문은 인간의 학문이 아닐까, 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오차를 줄여보고자, 자, 이 많은, 자, 사주도 좋고 수비학도 좋고 타로라는 도구도 좋고, 자, 그리고 펜듈럼이라는 이 도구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불안해서 찾아온 우리 상담자 고객들에게 가장 편안하고 그리고 최선의 답을 알려주기 위한 저는 도구를 다 활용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